한 가정의 든든한 기둥이며 자상했던 50대 가장이 장기기증으로 2명에게 새 삶을 선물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. 한국장기조직기증원은 지난 5월 16일 아주대학교 병원에서 이근정 씨가 뇌사 상태에서 좌우 신장을 각각 기증했다고 26일 밝혔습니다. 이 씨는 지난 5월 14일 퇴근 후 집에서 휴식을 취하던 중 두통을 호소하며 쓰러졌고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의식을 회복하지 못한 채 끝내 뇌사 판정을 받았습니다. 유족들은 어려운 사람을 보면 늘 먼저 나서서 도움을 주던 고인이 마지막까지 다른 생명을 살리고 떠나길 바라는 마음에 장기 기증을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. 이 씨는 책임감이 강하고 도덕심이 높아 주변에 힘든 사람이 있으면 자신이 손해를 보더라도 먼저 손을 내밀었고 집에서는 가족을 늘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자상한 아버지이자 성실한 남편이었다고 유족들은 회상했습니다. 이 씨의 아내 장혜임 씨는 한 번만 꿈에서라도 나와서 나중에 다시 만나자라고 말해주면 소원이 없겠어. 하늘에서 편히 잘 쉬고 사랑하고 또 사랑해라며 마지막 인사를 전했습니다.